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독기의 철퇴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독기의 철퇴는 따로 보물상자에 들어있지 않고 철퇴를 든 팬텀 가논을 처치해야 얻을 수 있어요. 그럼 출발! 독기의 철퇴는 공격력 41, 내구력 15로 불길함을 상징하는 광기로 가득 찬 철퇴입니다. 강력한 일격으로 대상을 흔적도 없이 해치우며 이 철퇴를 지닌 자는 몸이 도끼에 서서히 잠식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공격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크랩 빌드를 하지 않은 단독 무기로는 공격력은 엄청 강하나 엄청나게 낮은 내구력으로 인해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도끼 피해를 입는 무기로 만약 도끼 피해를 입기 싫다면 다른 무기의 스크랩 빌드에서 사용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금속 소재라 번개 치는 날은 조심하세요. 그럼 추가로 더 필요한 분들은 따라오세요. 두 번째로 가는 장소에서 원래 독기의 철퇴를 가지고 있는 팬텀 가논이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영상을 올린다고 많이 잡아서 그런지 여기 장소에서는 나오지 않더라고요. 원래는 나오는 장소이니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팬텀 가논이 있는 세 번째 장소가 궁금한 분들은 3분 33초로 가주시고요. 전투 장면이 궁금한 분들은 4분 10초로 가주세요. 방금 전에 보셨나요? 저렇게 붉은 별똥별이 떨어질 때가 있는데 가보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붉은 별똥별은 왜 만든 걸까요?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여기는 원래 독기의 철퇴를 가지고 있는 팬텀 가논이 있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제가 팬텀 가논을 많이 잡아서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은 독기의 철퇴 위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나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